이제 망명자 다윗의 생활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윗은 이제 망명을 선택합니다. 유다 땅 어느 곳에서든지 사울의 추격을 벗어날 수가 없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사실 망명은 이번이 처음은 아니었습니다. 이전에는 암몬 땅으로 망명한 적이 있고 블레셋 아기스에게로 망명해서 그곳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미친 척을 한 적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번 망명은 다릅니다. 잠깐의 망명이 아니라 언제 돌아올지를 알 수 없는 그러한 망명의 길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본문 7절에 보면 1년 4개월이라고 언급하고 있고 29장에 보면 아기스 왕이 다윗이 망명한 지 여러 날 여러 해가 지났다라고도 합니다. 다른 목사님들의 설교를 검색하다 보니 다윗의 이 망명을 비신앙적 행위라고 규정하기도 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1절에 다윗이 그 마음에 생각하기를 이라는 문장을 들어서 다윗이 기도하지 않고 자신의 경험에 의지해서 그렇게 선택했다라고 비판하는 글을 보았습니다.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믿지 않고 유다라는 약속의 땅을 떠난 것을 인간적인 생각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가만히 보면 이 다윗의 망명이 믿음을 떠난 것이라고 비판하기에는 다윗의 형편을 살피지 않은 그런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되어졌습니다. 다윗은 18장부터 줄곧 사울에게 쫓기고 위협을 당하고 있습니다. 이제 다윗은 더 이상 피해 달아날 곳이 없습니다. 유다 땅에 있는 이상 사울과 계속 싸워야만 합니다. 다윗의 망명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책망하는 구절을 성경에서 찾아볼 수는 없습니다. 사실 망명이라는 것을 어떤 면에 있어서는 지혜로운 방법이 아닌가라고도 생각이 듭니다. 종교개혁가 칼빈도 조국인 프랑스에서 제네바로 망명하여서 그의 사역을 꽃피웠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른 많은 종교개혁가들 또한 이 망명을 통해서 목숨을 구하고 새로운 사역지에서 종교개혁을 일구었습니다. 어쩌면 망명은 힘든 결정이었을 것입니다. 누구든 고향을 떠나고 조국을 떠나서 살고 싶겠습니까? 고향이라는 곳은 언어나 문화나 권리 등 모든 것이 자연스러운 곳입니다. 또한 법적인 보호나 그러한 자신의 처지를 그렇게 지지받을 수 있는 곳이었습니다. 이곳을 떠나는 것은 모든 것을 포기하고 낯선 곳에서 위험에 새롭게 노출되어야 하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망명은 주로 정치적인 문제로 발생합니다. 다윗이 굳이 블레셋을 택한 이유가 있습니다. 블레셋이 사울의 적대 국가였기 때문이었습니다.
블레셋의 용장 골리앗의 목을 베었던 다윗이 그 적군의 품으로 뛰어들 수밖에 없었던 그 절박함을 우리는 생각할 수가 있어야 합니다. 망명은 한 사람에게 있어서 어둠의 시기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그 사람을 성장시키는 고난의 시기이기도 합니다. 다윗은 이곳에서 왕의 기반을 닦습니다. 다윗이 망명했던 시글락이라는 곳은 6절에 보면 시글락이 오늘까지 유다왕에 속하니라 라고 전하듯이 나중에는 다윗의 영지가 되었습니다. 다윗이 성장하는 발판이 되는 곳이었다라는 것입니다. 다윗에게도 땅이 생겼고 이곳에서부터 다윗의 왕국이 시작된 것입니다. 이것은 무엇보다도 다윗은 사울을 대체하는 확실한 대안 세력으로 성장하기 시작하는 곳입니다. 이것은 사울이 그렇게 만들었습니다. 사울이 계속해서 공격하는 바람에 다윗은 거목이 되어버렸습니다. 다윗 또한 왕이 되지 않고는 이 위기를 벗어날 수 없게 되는 그런 상황이 다윗에게 주어졌습니다. 다윗은 계속 사울에게 추적당하고 공격만 당했는데 다윗은 어느새 훌쩍 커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을 우리는 인생의 아이러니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계속 공격당하기만 했는데 나가 떨어지는 것은 상대방이고 나는 맞기만 한 것 같은데 승리는 나에게 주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고난 중에 있을 때 항상 당하고만 산다라고 하는 생각이 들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보이지 않는 가운데 이루어가고 계신 것을 우리는 목도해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에게 주어진 믿음인 것입니다. 블레셋 가드의 아기스로 간 다윗은 왕도에 있을 수가 없었습니다. 왕도는 위험합니다. 아기스 또한 꺼림칙한 다윗을 그들의 심장부에 둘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를 남부의 시글락으로 보냅니다. 블레셋의 남부 지역이 안정이 안 되었기 때문에 이곳을 다윗에게 맡긴 것 같습니다. 다윗은 시글락을 발판으로 자신의 영향력을 확대해 갑니다. 다윗은 이곳에서 그술 사람과 기르스 사람과 아말렉 사람을 공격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사람들은 남부 지역을 혼란케 하는 세력으로 이들을 정복하는 일은 블레셋이나 유다 모두에게 도움이 되는 일이었습니다.
다윗은 이곳에서 탈취한 것들을 아기스 왕에게 바치는 충성을 보이기도 합니다. 아기스 왕이 다윗을 공격한 곳을 묻자 다윗은 교모하게 이렇게 말합니다. 유다의 남쪽 지역을 털었습니다. 여라므엘 족속의 남쪽 지역을 털었습니다. 겐 족속의 남쪽 지역을 털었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다윗은 유다 족속을 공격했다 말하지 않고 그쪽 지역 또는 남쪽을 털었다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거짓이 아닙니다. 맞는 말입니다. 그런데 아기스는 이것을 오해합니다. 다윗이 자기 백성 이스라엘에게 심히 미움을 받게 되었다라고 생각합니다. 유다 지방을 공격하였으니 그는 이제 어쩔 수 없이 영원히 내 부하가 되어야 된다라고 생각한 것입니다. 이처럼 다윗은 아주 교묘하고 지혜로웠습니다. 망명자의 말은 교묘하고 이렇게 지혜로워야 합니다. 다윗은 자신의 행동이 아기스에게 알려지지 않도록 남쪽의 이방 족속을 잡으면 그들을 다 몰살시켰습니다. 잔인한 행동이었지만 고대사에서 통용되는 행위였습니다. 오늘날 윤리로는 이렇게 비판하기는 어렵습니다. 다윗의 목표는 블레셋에서 살아남아야 하는 것이고 또 그렇다고 해서 유다민족에게 해를 끼치는 행동을 해서 이후 비난거리를 만드는 행동을 해서는 또 안 되는 것이었습니다. 이처럼 망명자 다윗은 아슬아슬한 줄타기를 하고 있습니다. 와신상담이라는 한자 성어가 있습니다. 장작더미 위에서 누워 자고 선 설계를 맛본다라는 뜻입니다. 복수나 어떤 뜻을 위하여서 괴로움과 어려움을 참는다라는 의미입니다. 이 한자 성어는 예전 춘추시대 오나라와 월나라의 관계에서 비롯되었습니다. 월나라의 왕 구천이 오나라의 왕 부차에게 패배해서 포로로 끌려갔습니다. 그 오나라의 왕의 말을 끄는 마부노릇도 해야 되고 온갖 수모를 당하였습니다. 자신의 충성을 보이기 위해서 오나라 왕의 대소변까지 맛보며 그의 건강을 진단하기도 합니다. 이렇게 신임을 얻었기에 그는 월나라로 돌아갈 수가 있었습니다. 돌아간 후에 부국 강병에 힘을 썼는데 이때 그때 당했던 고초들을 기억하며 와신 상담했다고 합니다. 그 수치를 잊지 않기 위해서입니다. 결국 10년 후에 월왕 구천은 오왕 부차를 무너뜨리고 맙니다. 이처럼 참고 인내해야 할 때가 있습니다. 아무 때나 경거망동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5장 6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서 겸손하라. 때가 되면 너희를 높이시리라. 그때를 기다리며 인내하며 겸손해야 하는 것입니다. 망명자 다윗에게 또 한 번의 위기가 닥칩니다. 오늘 본문으로 읽지는 않았지만 29장에 묘사되어 있습니다. 이번에는 유다왕 사울과의 전쟁입니다. 블레셋의 도시국가의 연명체와 사울의 군대가 전면적으로 맞붙었습니다. 이것을 아벡 전투라고 하는데 이것은 서쪽 해변길의 길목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 전쟁에서 사울 부자는 최후를 맞이하게 됩니다. 아기스가 아마 블레셋 도시 연맹의 수장을 맡았던 것 같습니다. 아기스는 다윗을 신뢰하여 이 다윗을 이 전투에 데려가려고 합니다. 그러자 다른 도시국가의 방백들이 반대를 합니다. 다윗은 한때 유다의 용장이었는데 그가 싸움 도중 다시 유다 편에 서면 어떻게 하느냐 하는 우려였습니다. 이때 아기스가 적극적으로 다윗을 변호합니다. 29장 3절에 보면 이런 말이 있습니다. 그가 나와 함께 있은 지 여러 날 여러 해로되 그가 망명하여 온 날부터 오늘까지 내가 그의 허물을 보지 못하였노라. 이렇게 아기스 왕은 다윗을 옹호하고 지지합니다. 그래서 계속 네가 정직하여 내게 온 날부터 오늘까지 네게 악이 있음을 보지 못하였으니, 또는 네가 내 목전에 하나님의 전령같이 선한 것을 내가 아나니라고 다윗을 평하면서 인정을 합니다. 이것은 아기스 왕의 입바른 말이 아닙니다. 실제로 다윗은 비록 적진에 망명해 있었지만 상대방을 단순히 권모술수의 대상이나 이용 대상으로만 여기지는 않았습니다. 나름 충성을 다했고 성의를 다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적장 그 아기스 왕의 마음도 감동시킨 것입니다. 그러나 아기스는 다른 사람들의 반대에 아쉬워하며 다윗을 다시 시글락으로 돌아가라고 합니다. 아기스의 이 말은 다윗을 내심 기뻐하며 옳거니 하고 돌아섰어야만 했습니다. 자기 민족 유다를 공격하는 일은 내키지 않는 일이었을 테니까요. 그런데 다윗은 오히려 이렇게 항의하는 말을 합니다. 8절에 보면 나옵니다. 29장 8절에 내가 무엇을 하였나이까? 내가 당신 앞에 오늘까지 있는 동안에 당신이 종에게서 무엇을 보셨기에 내가 가서 내 주 왕의 원수와 싸우지 못하게 하시나이까?
다윗은 이렇게 말하면서 이런 태도는 어떤 의미에서는 진심이었습니다. 어찌되었든지 자신에게 호의를 베풀었던 자는 아기스 왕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렇지만 다윗은 유다를 공격할 수 없습니다. 이때 망명자 다윗은 지혜로운 처신이 필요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다윗이 자신이 주어진 처지에서 충성을 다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당장 적이 아닌 이상, 그것이 악한 행동이 아닌 이상, 그것이 조국을 배반하는 일이 아닌 이상은 자기를 보호해 준 자에게 충성을 다하고 진심을 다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성경이 권하는 이상적인 행동일 수도 있습니다. 요셉은 애굽의 총리로서 충성을 다했습니다. 다니엘은 적국인 바벨론의 총리로 지냈던 것입니다. 이처럼 이 진퇴양난의 위기에 대해서 다윗은 전혀 곤욕스러워하지 않습니다. 자기에게 주어진 상황에서 최선을 다할 뿐이었습니다. 그 이면에는 하나님에 대한 신뢰가 담겨 있다라고도 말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곤욕스러운 상황을 타개해 줄 것이라고 믿는 믿음이 있었습니다. 우리에게 이러한 때에 필요한 말씀이 바로 로마서 8장 28절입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는 말씀입니다. 아무리 머리를 쥐어짜도 답이 없을 때가 참으로 많습니다. 그런 계산을 하고 있느니 다윗은 그냥 지금 주어진 현실에 충성할 뿐입니다. 그 상황을 조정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만약 전쟁터에서 사울과 맞붙었을 때는 어떻게 했을 것 같습니까? 다윗이 사울을 공격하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결코 이런 상황을 하나님께서는 만들지 않으시고 그런 하나님을 다윗은 찬양할 것입니다. 다윗은 아기스에 대한 신뢰를 저버리지 않았습니다. 또한 사울이나 유대의 군대를 공격하여 훗날 자신의 정통성에 누가 되는 일을 벌이지도 않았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만드신 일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너무 계산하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에게는 원칙이 중요하고 그 원칙에 따라 행동해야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나님께서 정리해 주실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다만 인내하며 겸손해야 합니다. 우리를 넘어뜨리는 것은 교만입니다. 저와 여러분도 어쩌면 이 땅에서 망명자로 살아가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망명자는 이런 지혜가 필요한 것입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겸손하고 겸손한 사람이 지혜롭습니다.
그런 사람은 하나님이 보호하시고 피할 길을 반드시 주실 것입니다. 오늘 하루의 삶도 본향을 향해 가는 지혜로운 나그네와 같은 저와 여러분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